끝. 어, 우선 일단 사이렌 녹음이 잘 끝났고요. 랩을 처음 해봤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제가 노래만 계속 쭉 해오다가 오늘 이제 녹음 때 랩을 처음 하면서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어, 약간 낯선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다행입니다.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더 힘 얻어서 열심히 임했던 것 같습니다. 되게 녹음이 길어질 줄 알았는데 빨리 끝나서 기분이 좋아요. 그럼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해볼게요.
네.
눈앞에 펼쳐지는 새로워진 세계. Beep beep beep, feel up, feeling up.
오케이, 나 빼. 좀 더 길게 해볼게. Be dropping low, feeling up. 이어서.
Feeling up. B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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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eel up, feeling up.
그렇지, 거의 다 스킵해놓고 한 번 더.
Beep beep beep, feel up, feeling up.
오케이, 좋아. 그 다음.
Feeling up. 뒤섞여 봐 완전히 새로운 flow. 뒤섞여 봐 완전히 새로운 flow.
그렇지, nice.
Pull it back to siren. Pull it back to siren.
오, 그렇지. 어, 좋은 거 많다. 몇 번 더 할게.
Pull it back the siren.
오.
Pull it back the siren. Pull it back the siren.
어.
Pull it back the siren.
오. 너무 좋은데?
진짜 좋아요.
오. 나 깜짝 놀랐어. 멋있어. 색깔 있어. 어, 색깔 진해. 좋아.
네.
스톱, 나머지 할게.
네.
Ready or not 순간 울려대는 사이렌. 우린 네 심장을 뒤흔드는 rock.
다 좋아. 락만 조금 더 길게 해줘. 우린 네 심장을 뒤흔드는 락.
Rock.
어, 그래.
우린 네 심장을 뒤흔드는 rock.
끝.
아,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났어요? 끝났는데요? 오.